그 사람도 윤석열 바이러스에 걸려서 그래. 버스에서 운전수한테 갑질한 사람, 버스 기사한테 음료수 딱 들고 타가지고 자기가 공중도덕을 지키지 못하면서도 그 뭐 더 아는 척을 하려고 그러고 오히려 갑질을 하는 그런 배운 사람이랍시고 그러는 사람들이 저렇게 큰 소리치고 마구 으시대고 그러는 건 윤석열 바이러스라고 김건희 바이러스라 그래야 되나? 아주 나쁜 병균들을 옮겼어. 진짜 엉덩이에 뿔난 사람들이 많이 그냥 막 나타나는 거야. 그게 똑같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이 미국에 여태까지 그런 거 느껴본 적이 없는 어떤 두려움을 느꼈다고 그랬잖아. 갑자기 아주 우락부락한 백인들이 아시안이나 흑인들한테 윽박지르듯이 밀고 걸어가는 거 이런 것들을 많이 봤다고. 그런 게 트럼프 바이러스야, 그게. 그들이 아, 이제는 대통령이 저러니까 나도 좀 기지개를 펴고 한번 나가서 나도 좀 으쓱으쓱 해볼까 이런 거잖아. 기지개를 편다는 거 여태까지는 움츠리고 좀 자기네들이 무식하고 기를 못 펴고 살았잖아. 엘리트주의에 더군다나 오바마 같은 사람까지 흑인도 대단하게 대통령까지 되는 이런 나라. 그래서 좀 움츠렸다가 트럼프가 딱 대통령 되고 나니까 아주 그 레드넥이라는 사람들이 그런 막되먹은 그런 사람들이 많거든. 무서운 사람들이. 큰 소리를 치면서 거리를 활보하면서 왜소한 아시안이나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내려다보는 듯이 밀듯이 간다니까? 그런 게 TV에 되게 많이 나왔었어. 이제 할로윈이 또 오는데 할로윈 됐을 때 얼마나 또 이상한 사람들이 그러고 다닐 거야. 이상한 거 옷 입고 가면 쓰고 이제는 뭐 별의별 짓도 다 할 수 있는 날이잖아, 그날이. 그게 무섭고 미국도 이제 안전하지 않아. 그리고 한국도 할로윈 한다며 요새는 또 참나 기도 안 차서. 그런 사람들이 갑질하는 사람들이 마구 여기저기서 튀어나오고 큰 소리를 낼 텐데 시민들이 그런 거 두고 보면 안 되겠지? 이제는 시민들이 안전원이 돼야 되나? 시민안전원, 시민경찰대 뭐 이런 것도 해야 되겠어. 안 그러다가는 엉뚱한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세상이 되잖아. 쓸데없이 고속당해가지고 경찰에 끌려가, 뭐해, 불려다녀. 그 공해라 그래야 돼, 이제는. 그런 폐해가 남발하는 이런 세상, 그게 한국인가? 그냥 웬만해도, 아, 아닙니다. 저게 실수를 좀 해도 괜찮습니다. 다음번에는 그러지 마세요. 별의 그런 비싼 차 끌고 간 사람한테, 그러니까 애한테 미안하다고 오히려 내가 파킹 아무데나 해서 끓기게 했다고 오히려 미안해했다는 사람, 그런 사람도 있다며 우리나라에도. 난 그 소리도 듣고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게 웬일이냐고. 있는 사람이 기회가 왔다. 자기가 눌리고 살았던 사람들이 그렇게 튀어나오는 거지. 이때다 하고. 그런 사람들 마구 날뛰게 놔두면 안 된다. 그러면은 우리 사회 금방 망가져.